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프랑스 파리에서 전 세계 백구십오 개국을 대상으로 하는 중대 사건이 벌어집니다. 산업화 이전인 천팔백 년대보다 지구의 온도가 이 도씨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그 유명한 파리 협정이 맺어진 겁니다. 이에 따라 세계 각국은 탄소 배출량 감소 목표치인 엔디씨를 제출하고 그 약속을 이행해야 하는 과제를 스스로 풀어내야 합니다. 일 차적으로 탄소 배출의 주범으로 지목되는 곳은 산업 현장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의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환경 자동차 연료로 주목받는 수소에너지로 대규모 전력 생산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수소는 연료전지를 이용하든 직접 연소하든 상관없이 온실가스를 전혀 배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백 퍼센트 수소만을 연료로 전기를 만드는 방식이 수소 전소 발전입니다. 하지만 아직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수소라는 물질의 위험성 때문입니다. 한국 중부발전도 현대엔지니어링, 두산중공업, 현대제철과 손잡고 수소 전소발전소 건설에 나섰는데 목표로 잡은 시기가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수소는 엘엔지의 주성분인 메탄보다 불이 잘 붙는 것은 물론 무기로 쓰일 만큼 폭발력이 강해 그 폭발 범위가 엘엔지보다 일곱 배나 넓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직 수소만을 연료로 전기를 만들려면 그 힘을 견딜 만큼 내구성이 뛰어난 특수 소재로 터빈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아직은 그 벽을 못 넘은 겁니다. 그래서 그 중간 단계로 기존 엘엔지 발전에 수소를 혼합시킨 연료를 사용하는 수소 혼소 발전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소의 비중이 늘어나는 만큼 천연가스 사용량을 줄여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 고순도 수소를 써야 하는 수소 연료전지 발전 방식과 달리 수소 혼소 발전은 저순도 수소를 사용해도 됩니다. 따라서 수소 연료를 조달하기에도 용이하다는 장점을 갖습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수소를 어느 정도 비율까지 높일 수 있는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처음 상업 발전을 시작한 네덜란드 수소 혼소 발전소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의 수소 혼소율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한화 임팩트로 이름을 바꾼 한화 종합화학이 지난 십이월 일일 미국 뉴저지에 있는 가스발전소를 수소 혼소 발전소로 개조하는 사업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상업운전을 시작한 린덴 코제네레이션 발전소의 백칠십이 메가와트급 가스터빈 한 기를 세계 최초로 사십 퍼센트의 혼소율을 적용한 가스터빈으로 개조하는 사업입니다.
한화임팩트는 올해 삼월 미국의 피에스엠과 네덜란드의 에이티에이치 두 개 기업의 지분을 모두 인수하면서 국내 기업 가운데 최초로 수소 혼소 발전 기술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분을 인수한 지 약 팔 개월여 만에 미국에서 이번 사업을 수주하게 됐습니다. 한화임팩트는 국내에서도 수소 발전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가동을 멈춘 평택 일 복합화력발전소 가스터빈을 수소터빈으로 개조하는 겁니다. 한화임팩트 측에 따르면 평택에 방치된 가스터빈의 핵심 부품을 교체함으로써 수소를 오십 퍼센트 이상 섞어도 천연가스를 사용하는 것과 똑같은 수준의 출력을 낼 수 있는 터빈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나아가 현재 오 퍼센트 수소 혼소율이 적용된 미국 인디애나주 복합화력발전소를 백 퍼센트 수소전소 발전소로 탈바꿈시킬 예정인데요. 석탄보다는 덜하다고 해도 이산화탄소와 각종 질소산화물을 내뿜어왔던 노후 가스발전소가 점차 친환경 수소발전소로 빠르게 거듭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기는 전원을 연결하거나 배터리를 이용해서 어디서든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를 사용하는 순간에 그것이 지구의 온도를 끌어올리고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게 된다는 것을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비록 팔십억 세계 인구의 인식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더 깨끗하고 안전하게 전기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가장 선두에서 활약하는 한국 기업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하겠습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